이번에는 산업안전지도사 건설안전기사 2차 실기 문제 중에 안전난간 구조 및 설치 구조 5가지를 쓰라는 문제가 있어요. 그거에 대한 조항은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 나오는 13조에 나와요. 안전난간의 구조 및 설치 요건. 여기에서 요거에 해당되는 내용인 거고, 첫 번째는 구성 요소로 상부 난간대, 상부 난간대, 중간 난간대, 발끝막이판이 지금 여기 그려져 있진 않는데 하단부에 발이라든지 공구 같은 게 빠지지 않도록 발끝막이판 그리고 난간 기둥으로 구성할 건 요거 하나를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상부 난간대가 그 기준이 중간 난간대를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 그게 여기 상부 난간대 여기 2호에 해당되는 내용인 거고요. 여기 2호에는 첫 번째 항목이 뭐가 나오냐면 일단 상부 난간대는 90cm 이상 지점에 설치를 해야 돼요. 바닥에서부터 시작해서 90cm 이상 지점에 설치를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상부 난간대가 이제 120cm가 그러니까 높을 경우가 있고 낮을 경우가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상부 난간대가 만약에 120cm 이하면 중간에 난간대를 설치를 하는데 중간이라고 했으니까 그 120cm라고 하면 60cm 그 중간 지점에 설치를 하게 되겠죠. 아니면 요거보다 이하면 만약 100cm면 50cm 정도에 설치를 해야 되겠죠. 중간 난간대는. 그 다음에는 120cm 이상이라고 그랬어요. 이상이면 어떻게 하냐면 중간 난간대를 2단 이상으로 균등하게 설치하래요. 만약에 150cm다 그러면은 3으로 나눠야 되겠죠. 2단으로 설치를 해야 되니까. 그러면 50, 50, 50 이렇게 되겠죠. 그런 중간 난간대 균등하게 2단 이상 설치를 하고, 만약에 그리고 난간의 상하 간격은 60cm 이하가 되도록 할 것. 만약에 120cm가 더 넘을 때 60cm 이하가 돼야 되는데 중간에 만약에 60cm보다 만약에 크다 그러면 아마 난간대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죠. 중간 난간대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계단의 개방된 측면에 설치된 난간 기둥 간격이 25cm 이하면 중간 난간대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대요. 그러니까 난간 기둥이 조금 좁은 폭으로 있으면 사람이 빠질 우려가 없으니까 25cm 이하이면 중간 난간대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 세 번째는 발끝막이 판이에요. 발끝막이 판은 바닥 면등, 즉 바닥에서 10cm 이상의 높이를 유지를 하고 물체가 떨어지거나 날아올 위험이 없거나 그 위험을 방지할 수 있는 망을 설치하는 등 필요한 예방조치를 한 장소는 제외한다. 낙하물이 일어나서 그걸로 이제 다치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이것도 발끝막이 판은 바닥 면등을 10cm 이상 유지를 해야 되고, 난간 기둥은 상부 난간대와 중간 난간대를 견고하게 떠받칠 수 있도록 적당한 간격을 유지할 것. 난간 기둥은. 그 다음에 상부 난간대와 중간 난간대는 바닥 면등과 평행을 유지할 것. 평행하게 설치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난간대의 그 지름은 2.7cm 이상의 금속재 파이프 또는 그 이상의 강도가 있는 재료일 것. 안전난간은 구조적으로 가장 취약한 지점에서 가장 취약한 방향으로 100kg 이상의 하중을 견딜 수 있는 튼튼한 구조일 것. 사람이 떨어질 거에 대한 안전조치를 하는 거니까 사람의 체중에서 조금 높은 100kg 이상의 하중을 견딜 수 있는 튼튼한 구조일 것. 이렇게 해서 이제 안전난간 5가지를 쓰라고 했으니까 상부난간대만 정확히 알아도 여기서 한 2개, 3개를 쓰고 4개, 5개, 6개 쓰셔도 되고 5개 아니면은 이제 여기 숫자적인 걸로 6, 7번을 쓰는 게 더 암기하기 편하긴 할 것 같아요. 난간대 2.7cm, 그러니까 요 그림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도 상부 난간대는 90cm 이상에 무조건 설치를 해야 되고 120cm 이하일 경우에는 상부 난간대의 높이가 이하이면 중간에 딱 균등하게 설치를 하고, 만약에 이상이다 그러면 이 요게 중간 난간대가 2단 설정한다고 했죠. 그래서 그거 하나, 얘 하나, 그 다음에 금속재 파이프는 이 지름 2.7 이상, 그다음 100kg 이상의 하중이 견딜 수 있어야 한다. 요 내용만 써도 일단 항은 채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